유니테크 배터리 이제 파워 뱅크가 설치가 됐고요. 암페어 전기 용량은 350A가 설치가 됐습니다. KC 인증된 제품을 저희는 이제 사용하고요. 인증 안 된 제품, 일명 이제 중국산 제품 같은 경우 저희는 취급을 안 합니다. 근데 350A 배터리에 이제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30A 주행 충전기 이제 들어갔고 2kW짜리 정형파 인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을 걸게 되면 자동으로 주행 충전기 시스템이 배터리로 충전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적산계에서 깜빡깜빡 거리게 되겠죠. 깜빡깜빡 거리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동을 걸었습니다. 자, 시동을 거니까 배터리 잔량이 지금 350A에서 347A가 남아있는 상태니까 이제 100% 될 때까지 깜빡깜빡 거립니다. 이제 완충이 되면 더 이상 충전이 안 해줍니다. 차량 카니발 같은 경우는 시동 꺼진 상태에서 슬라이딩 도어나 전동 트렁크를 사용해도 전기 소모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간혹 혹여나 방전될 수 있어서 그러니까 점프 스위치를 따로 추가적으로 설치를 해드렸어요. 뭐 보험 부를 필요 없이 내 차가 뭐 차박 재밌게 차박을 했는데 아침에 가려고 보는데 방전이 됐다. 그러면 스위치만 ON으로만 해주시면 돼요. ON으로 해주시고 시동을 걸게 되면 시동이 걸립니다. 즉 파워 뱅크 인산철 배터리가 스위치를 ON을 하면 순정 납산 배터리를 충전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얘가 배터리를 점프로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다른 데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DC 차단기, 그러니까 휴즈가 아닌 차단기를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다 걸었어요. 얘는 인버터 차단기고 얘는 DC 차단기. 예를 들어 저희가 이쪽으로 차단기가 이제 DC용 무시동 시동 껐을 때 전류가 흐르는 거, 그 다음에 앞쪽에도 순정 220하고 파워 아울렛이 양쪽에 있는 거를 뒤쪽 파워 뱅크 쪽으로 다 연결을 해드렸어요. 여기도 앞쪽으로 가는 거를 다 차단기를 다 설치를 해드렸고, 뒤에는 C타입, 여기도 시동 꺼도 충전 되게끔 파워 뱅크 쪽으로 배선을 다 연결해드렸어요. 그냥 배선만 연결했느냐? 아니, 차단기를 다 통해서 그 다음에 휴즈를 다 통해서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보면 이제 보조등, 실내등이 있어요. 실내등은 이제 저희가 고객님 차주분 요청에 의해서 식빵등으로 설치를 해드렸고, 보조등은 이제 추가 조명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이제 트렁크등, 테일게이트 등이라고도 일명 하는데, 보조등 누르면 이제 불이 화이트 불이 들어와요. 여기서 터치등이거든요. 터치를 한번 하면 off, blue, white, 얘도 이렇게 바뀝니다. 그 다음에 스위치 끄면 같이 다 켜졌다 꺼졌다 하는 거고, 윈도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차박하면서 시동 꺼진 상태에서 윈도우 버튼 누르면 약 15초 정도 전기가 들어가요. 유리창 쪽으로. 그러면 시동 꺼진 상태에서도 창문을 사용할 수도 있죠. 자, 여기서 제가 누르고 앞쪽으로 가서 한번 볼게요. 누르면 지금 전기가 다 꺼져 있어요. 계기판만 들어오고 창문을 사용할 수 있어요. 시동 꺼진 상태에서. 조수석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15, 약 이제 버튼을 다시 끄실 필요 없이 15초 후면 전기가 다시 자동으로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뭐 대기전류나 암전류 예방이 되는 거죠. 방전이 안 되는 거고요.